이런 적 없으십니까? 오, 신이시여, 저 인간 퍼터가 빗나가게 해주시옵소서. 대판입니다. 나이스 파! 그런 다음 내 퍼트는 더 짧은 건데 놓치신 적 말입니다. 저는 어떨까요? 저는 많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. 상대방도 성공할 것이 당연하고 나도 그 다음에 반드시 넣겠다라고 마음을 바꿔먹은 것이죠. 그랬더니 훨씬 더 낫더라고요. 가슴도 덜 뛰고. 달리 말하면 내기 골프 할 때도 마음을 곱게 쓰라는 얘기하고도 같겠습니다. 이제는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대방이 중요한 승부 펫을 앞두고 있다. 그러면 저 플레이어도 성공할 것이다. 그런 다음에 내 선수면 나도 반드시 성공하겠다. 그래서 이 홀은 우리가 비길겠구나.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.